알리인싸 상품 목록 먼저 확인하시고요. 제품 정보는 영상 하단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링크 클릭해서 사이트로 들어가시면 더 저렴한 제품도 있으니 가격 비교해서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컴팩트함과 강력함의 완벽한 조화, 미래지향적 PC의 세계로 안내합니다. 공간은 작아도 퍼포먼스는 절대 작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멀티미디어 작업 시 끊김없는 성능과 넉넉한 저장 공간이 필요하신가요? 바로 여기 MLLSE G2 프로 미니 PC가 그 해답입니다. 인텔 트윈 레이크 M150 프로세서와 12GB 램으로 파워풀한 성능을 선사하며 최대 1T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그리고 4096 곱하기 2160 해상도의 dual HDMI 플러스 DP 출력으로 어떤 멀티미디어 작업도 거뜬히 해결합니다. 고화질과 대용량을 컴팩트한 사이즈에서도 경험해보세요. 사용 후기를 보니 속도가 다소 느릴 수 있다는 의견도 있지만 전체적인 성능에 만족하며 롤 게임도 최저 설정에서 잘 돌아간다고 합니다. MLLSE G2 프로 미니 PC로 지금 바로 미래의 컴퓨팅 세계를 만나보세요.
두 번째,
다양한 기기를 한 번에 그것도 빠르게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는데 불편함을 느끼셨거나 고속 충전이 아쉬우셨다면 주목하세요. 베이스어스 3-in-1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이러한 문제를 완벽히 해결합니다. 여러 기기를 동시 고속 충전, 급한 순간에도 강력한 25W 출력을 자랑하죠. 게다가 CE 인증을 받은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로 아이폰과 에어팟을 포함한 다양한 장치를 깔끔하게 정리하며 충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고객들은 아이폰과 에어팟 동시 충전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베이스어스 무선 충전기 스탠드로 번거로운 충전을 손쉽게 해결해보세요.
세 번째,
빠르고 효율적인 벤션의 매직을 경험해보세요. 아이폰을 번개처럼 충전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필수템입니다. 느린 충전 속도로 답답하셨죠? 벤션 마그네틱 보조 배터리는 35W의 고속 충전을 자랑하며 더 이상 충전 속도에 대한 스트레스 없이 아이폰 16, 15, 14를 번개같이 채워드립니다. 그리고 15W의 무선 충전으로 케이블에 얽매이지 않고도 빠르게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빠른 충전 속도와 감각적인 디자인에 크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벤션 보조 배터리로 이제 충전 스트레스는 안녕.
네 번째,
속도와 호환성을 완벽하게. 무브스피드로 데이터 전송의 혁신을 만끽하세요. 느린 전송 속도로 불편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다양한 포트 때문에 번거로우셨나요? 무브스피드 SP22-in-1 USB 플래시 드라이브는 최대 2100MB/s의 초고속 데이터를 지원하며 USB 3.2와 Type-C dual 포트를 통해 다채로운 기기와 매끄럽게 연결됩니다.
간단한 연결로 속도와 호환성의 시너지를 체험해보세요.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놀라운 전송 속도로 업무 효율이 대폭 향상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다양한 기기 간의 최적화된 호환성 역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답니다. 이제 무브스피드 USB 플래시 드라이브와 함께 데이터 전송 스트레스를 안녕히 보내세요.
다섯 번째,
최강의 경량급 게임 머신 이제 태블릿에서 만끽하세요. 휴대하기 좋은 태블릿으로는 게임 성능이 부족하다고 느끼셨나요? 레노버 리전 Y700 Gen 4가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8.8인치 165Hz e스포츠 디스플레이와 스냅드래곤 8 엘리트 프로세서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하세요. 초박형 디자인의 가벼운 무게까지 어디든 들고 다니며 강력한 퍼포먼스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전 세대 대비 성능이 확실히 향상됐다고 극찬합니다. 어디서든 탁월한 게임 경험을 찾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선택하세요.
여섯 번째,
잠의 품격을 높여줄 소음 차단 이어폰 산액 J20S. 잠 못 드는 밤은 이제 안녕. 소음 차단에 최적화된 24데시벨의 파워로 밤의 평화를 선사합니다. 피부 친화적인 실리콘으로 디자인되어 착용감을 극대화하고 빗소리부터 바다 파도까지 수면 보조 음악이 완벽한 수면 환경을 만들어드립니다. 66가지 이상의 백색 소음과 EQ 조정 기능으로 나만의 사운드 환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극찬한 편안한 착용감 덕분에 쉽게 잠들 수 있으며 침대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산액 J20S를 지금 만나보세요.
일곱 번째,
듀얼 마이크로 파티의 주인공으로 거듭나세요. 어디서든 최상의 사운드를 찾는 당신께 평범한 스피커로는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울스 20W 블루투스 스피커는 듀얼 마이크와 20W 고출력 사운드로 야외 파티와 가라오케를 위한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2000mAh 배터리 덕분에 5, 6시간 내내 끊김없는 음악을 즐기실 수 있어 파티의 열기가 식지 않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스피커의 놀라운 출력과 배터리 성능을 칭찬합니다. 이 제품 덕분에 파티가 계속 신났어요 라는 긍정적 후기를 자주 접할 수 있습니다. 아울스 스피커로 최고의 엔터테인먼트를 경험해보세요.
여덟 번째.
바우아토로 만나는 labeling의 핫한 혁신. 혹시 복잡한 labeling으로 시간만 잡아먹고 불편한 기기 호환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나요? 바우아토 미니 라벨 프린터기는 블루투스 무선 연결로 손쉽게 다양한 라벨 용지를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복잡한 설정 없이 원하는 라벨을 빠르게 출력할 수 있어 다양한 상황에서 스마트하게 시간 절약이 가능합니다. 또한 여러 종류의 라벨 용지와 환상적으로 호환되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것이 큰 매력입니다. 실제로 펜션 운영자분들이 방 번호판과 안내 용도로 사용하시며 자동 정렬 기능 덕분에 깔끔하게 출력된다고 극찬을 하십니다. 다양한 크기의 라벨 사용과 오래가는 배터리 수명도 정말 만족스럽다는 평이 자자하죠. 바우아토 미니 라벨 프린터기로 일상의 효율성을 더해보세요.
아홉 번째,
모든 디바이스와 찰떡 호환 베이스어스. 혹시 장시간 작업과 멀티태스킹으로 지치셨나요? 다양한 포트 연결이 번거로우셨나요? 베이스어스 1-2-in-1 USB-C 허브 도킹 스테이션으로 이 모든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듀얼 디스플레이를 최대 4K at 60Hz로 지원하여 선명한 화질 속에 여러 작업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12개의 포트 확장이 다양한 기기 연결을 손쉽게 해주어 번거로움을 싹 없애줍니다. 똑똑한 전원 관리와 초고속 데이터 전송 기능으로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선사합니다. 이 제품 사용 후 멀티태스킹 능력이 쑥쑥 개선됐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기 연결이 간단해졌다는 후기도 들리네요. 지금 베이스어스 USB-C 허브와 함께 멀티태스킹의 새로운 기준을 만나보세요.
10번째,
경험의 차원이 달라집니다. 언제 어디서나 선명한 화면을 원했지만 휴대성이 부족하셨나요? 혹은 시야각과 색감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와웨의 휴대용 모니터가 그 답입니다. 72% NTSC와 100% sRGB 컬러로 생생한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HDR과 FreeSync로 햇빛 아래에서도 최고의 화면을 보장합니다. USB Type-C 연결로 사용하는데 번거로움이 없습니다. 또한 자석식 반경질 커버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와웨 모니터와 함께 어디서든 감각적인 시각 경험을 즐겨보세요.
11번째,
일상 속에서의 완벽한 파트너 최고의 보호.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충격이나 낙하로 인한 손상이 걱정되시나요? 혹은 방수 기능이 없어 불편을 겪고 계신가요? 이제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ESR 아이패드 마그네틱 케이스는 강력한 충격 방지와 낙하 저항 기능으로 여러분의 아이패드를 철통같이 보호해줍니다. 또한 방수 기능 덕분에 일상적인 액체로부터 자유로운 내구성을 직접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아이패드 모델에 딱 맞춰 설계된 이 케이스는 당신의 기기를 언제나 최상의 상태로 유지시켜줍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고객들은 특히 낙하 저항과 방수 성능에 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지속적으로 ESR 제품을 선택하는 고객들은 그 신뢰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보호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ESR 케이스를 선택하세요.
12번째.
어디서나 자유롭게 촬영하세요. 울란지와 함께라면 가능합니다. 최고의 순간을 스마트폰으로 포착하고 싶으신가요? 흔들림 때문에 놓쳤던 순간들 그리고 다양한 각도에서의 촬영이 불편하셨나요? 울란지 스마트폰 홀더가 여러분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배낭 스트랩에 쉽게 부착되어 스마트폰을 단단히 고정시킵니다. 다양한 앵글로 조절 가능한 기능으로 어떤 각도에서도 최고의 순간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홀더가 아웃도어 활동 시 휴대폰 고정에 뛰어나며 멀티 앵글 기능이 정말 유용하다고 말합니다. 이제 울란지 스마트폰 홀더로 안정적이고 창의적으로 모든 순간을 담아보세요.